민주당의 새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주당의 당헌이 84%의 압도적 찬성으로 개정되었습니다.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 민주당의 힘찬 도약이 시작되었습니다. 국회의원 중심의 원내 정당에서 당원과 지지자 중심의 대중정당으로 새 출발합니다. 만시지탄의 감이 없지 않지만 그래도 다행입니다. 민주주의는 독점에서 분점으로, 소수에서 다수로, 위에서 아래로 물 흐르듯 권한을 분산시켜 구성원 전체가 의사결정 구조에 참여하고 각각의 1인이 보통 평등 직접 비밀 투표권을 갖는 제도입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누구나 1표를 동등하게 행사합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대통령도 한 표, 일반 국민도 한 표, 재벌 총수도 한 표, 말단 종업원도 한 표를 행사합니다. 민주주의는 그래서 강합니다. 그런데 유독 민주당 당대표 최고위원 시도당 위원장 선거에서는 권리당원은 한 표, 국회의원은 몇천 표씩 행사를 했습니다. 민주정당이라 표방하지만 투표는 누구나 동일한 일표가 아니었습니다. 달나라에 가는 시대에 달나라 옥토끼만 금지 옥엽처럼 여기는 시대착오적 비민주정당, 당원이 동원 대상이었던 구시대를 청산하게 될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리 없지만 시작이 반이다 란 말도 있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이제 민주당의 엔진을 새로 갈아 끼고 네 바퀴도 신식으로 교체했습니다. 당원과 함께 싱싱 달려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개혁에는 항상 저항이 거셉니다. 여성에게 투표권을 주자고 할 때도, 노예에게 투표권을 주자고 할 때도, 대통령 직선제를 하자고 할 때도 늘 반대하고 탄압하는 세력은 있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시절 주 5일제를 실시할 때도, 국민기초생활법 시행 때도, 실업급여, 고용보험, 의료보험이 확대 강화될 때도 반대가 많았습니다. 문화예술정책의 대전환으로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말자며 작품에 가위질을 하지 않아 JSA 웰컴 투 동막골이 빛을 보게 되었고, 저작권 보호 정책으로 오늘날의 기생충 BTS의 나라 문화 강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한류가 시작된 시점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혜안으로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았고 그 기반으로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 추적 능력 1위 국가가 되어 방역 선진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 이런 앞을 내다보는 개혁 정책에도 많은 반대와 저항이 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시절 계파 보스가 나눠 가졌던 공천권을 지역 주민들에게 돌려주는 국회의원 공천 지역 경선 제도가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공천부정, 공천헌금이란 말이 점차 사라지고 깨끗한 정치, 돈 안 드는 선거, 상향식 민주공천 시스템이 정착하고 발전했습니다. 지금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대통령 직선제도, 총선 후보 지역 경선제도 당시에는 엄청난 저항이 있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이재명 지도부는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건설하겠다고 공약하고 출범했습니다. 2년 동안 당원 주권 확대와 국회의원 기득권 지키기 사이에서 많은 갈등과 충돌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당내 선거에서 완전하고도 평등한 1인 1표제를 놓고 이전과 못지않은 저항과 개혁의 몸부림은 또 계속될 것입니다. 국회의장 원내대표 선거에서 당원 20% 반영은 점차 확대될 것이고 머지않아 국민의힘도 이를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도입한 국회의원 후보 지역 경선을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내 중심 정당은 1인 총재 체제에서 원내 총무로 총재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에서 탈피하고자 했던 그 당시에는 개혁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정보 평준화 시대고 SNS, 유튜브 시대입니다. 집단 지성의 힘이 국회의원을 이기고 정치 고관여층의 지식과 정보의 양이 국회의원을 능가합니다. 권위주의 시대의 시절이 국회의원의 권위와 리더십은 깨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20년 전에 입었던 낡은 옷, 원내 중심 정당에서 새 시대에 맞는 신상품, 대중정당의 시대로 가야 합니다. 이제 당원은 더 이상 동원의 대상이 아닙니다. 자발적 참여의 주체이고 당 정책에 직접 개입하고 관철시키려고 하는 이 당의 주인들입니다. 이를 인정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아니면 문화 지체자로 남게 됩니다. 10여 년 전부터 당원 주권 시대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주장했던 저로서는 감개무량합니다. 이번 민주당의 당헌당규 개정은 민주당의 혈액순환에 좋고 위아래 좌우가 활발히 소통하는 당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정권 탈환의 지름길이 되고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역사는 민주당의 이번 당헌당규 개정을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시대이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당원과 지지자 그리고 이재명 대표께 감사드립니다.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 당원 주권시대, 당원과 지지자들 손잡고 정권 탈환의 길로 나갑시다.